피아노가 아닌 풍금. 여기 내 이름이 들어가 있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여기에 내 이름이 나오나 보세요. 경자 영자 미자 순자야 말해서 뭔들 하느냐. 순자 봉자 미자 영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집에서 하루 종일 집안일하고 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발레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짠짜라란짠짠 헤이 짠짜라란짠짠 헤이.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며 짠! 짠! 브라보 아줌마. 신나겠죠? 그쵸? 자, 옛날에 약간 흔한 이름에는 자자가 많았어요. 그쵸? 저희 시누이들 셋 이름이 여기 다 들어있어요. 시누이가 셋이거든요. 세 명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름이. 경자, 영자, 미자, 순자야 방에서 뭔들 하느냐. 순자, 봉자, 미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집에서 하루 종일 집안일하고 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발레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짠짜라란짠짠 헤이 짠짜라란짠짠 헤이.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짠! 짠 부라보 아줌마. 노래 부르고 던져보자 부라보 아줌마. 자, 내 이름 들어간 사람 여기에 내 이름 나온 사람 없어요? 여기는 하나도 없어요? 신기하네. 저희 어쨌든 저는 이제 사남매 중에 시누이가 셋이고 저와 이제 외며느리예요. 근데 시누이 세 명이 여기에 이름이 다 나와 있어요. 경자, 영자가 첫 번째 둘 다 다 들어갔고, 그 다음에 중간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세 명이 다 들어가 있어. 그래서 웬만한 사람 이름 여기 한 복지관에 가면 전부 다 많이 손 들는데 여기는 하나도 없네. 신기하네.
자, 제가 웃긴 얘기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이은하가, 이은하 노래 아시죠? 아리송해 이런 노래. 그래서 이제 화장실에 가서 이은하가 아리송해 노래를 옆에서 불렀는데 옆에 있던 송해 아저씨가 다 나오면서 하는 말이 뭐라 그랬을까요? 넌센스예요. 이은하가 노래하면서 이은하 노래가 막 나와요. 아리송해 이랬어요. 그러니까 송해 아저씨가 나오면서 뭐라 했을까요? 나도 송해! 나도 송해 이렇게 했다고. 이은하가 아리송해 이렇게 나오니까 송해 아저씨가 나오다 나도 송해 이랬대요. <laughs> 그쵸? 자, 부라보 아줌마 한마디씩 한번 배워볼게요. 박수 치면서 박수 치면서 이 박자가 딱딱 잘 맞아요. 우리 박자 맞추기 좋아요. 그래서 박수를 쳐요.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자, 처음에 보면 부점이라래요. 이렇게 점박이 붙어있는 걸 부점이라래요. 부점 있는 거는 한 박자 반이기 때문에 우리가 짠 이거예요. 박자가 짠. 그렇기 때문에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요거예요. 해볼게요. 시작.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박자가 딱 맞죠? 그쵸? 손바닥으로 이렇게 박자를 치면 딱 맞아요. 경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쵸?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뭐들 하느냐. 집안에 있지 말고 자, 나랑 나와서 놀자 이 소리예요. 모닝커피도 한 잔 마시고 우리 브런치 카페도 가고 이러자는 소리예요. 여지껏은 우리가 맨날 집안에서 일만 하고 시부모 신경 쓰고 맨날 남편 신경 쓰고 자식들도 속썩이고 이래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좀 털어버리고 우리도 재미나게 인생을 즐기며 살아야지 이런 노래예요. 그쵸? 아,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다시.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아시겠죠? 거기 쉽죠? 그 다음에 집안에서 뭐들 하느냐. 그죠? 집안에서 뭐들 하느냐. 자, 거기 네 마디 한번 이어볼게요. 들으면서. 박수 치면서. 둘, 셋, 넷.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뭐들 하느냐. 자, 한 번만 더 볼게요. 금방 배우겠죠? 네, 멜로디가 별로 어렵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뭐들 하느냐. 똑같은 바운스예요. 밑에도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이거예요.
해볼게요. 시작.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자, 우리가 멜로디를 보면 순 여기 복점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그쵸? 해볼게요. 시작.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그 다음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그쵸? 올라가서 쭉쭉쭉쭉 내려왔어요. 계단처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자, 곡까지 들으면서 한번 해볼게요. 템포를 조금 느려볼까요? 배울 때는 영자 명자 희자 명자야 집안에서 무엇을 하느냐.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히라고. 자, 집에서 앞에는 우리 콩나물이 하나 있어요. 그쵸? 반박자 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박수 칠 때 집 이렇게 되는 거야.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히 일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여러분 박자가 살짝 어려워서 노래하라면 전부 다 집에서 이렇게 가요. 집에서 이거 아니고 집 이거예요. 그쵸? 박자를 이렇게 하나 할 때 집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히 일하고. 그쵸? 한번 해볼게요. 시작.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히 일하고. 그쵸? 박자가 딱 맞죠? 자, 요렇게 배울 거예요. 노래도. 아, 노래 그냥 막 하는 게 아니구나. 저도 노래 교실 하기 전에는 노래 그냥 맨날 들으면 그냥 듣는 대로 했어요. 이런 거 이런 거 무시하고요. 다. 그냥 아무렇게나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가르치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박자 하나를 가르쳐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히 일하고. 그쵸? 쉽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집에서 하루 종일 요거예요. 하루 종일 꾸준히 일하고. 여기 약간 꾸민물 멋있게 해놨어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히 일하고. 그 다음 시부모 신경 쓰고 시부 이렇게 됐어요. 얘가 반박자고 얘가 한 박자라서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됐죠? 또 여기가 이렇게 붙어가고 얘는 한 박자이기 때문에 얘를 눌러주면 돼요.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여기가 반박자가 남편도 신경 쓰고 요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그 다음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그렇죠? 자식은 똑같아요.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그렇죠? 한번 해볼게요. 집에서 하루 종일부터 여기서 한번 이어볼게요. 그러면서 집에서 하루 종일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